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경남뉴스입니다. 남해안에 내려진 적조주의보가 경남 중부와 전남 동부 앞바다까지 확대 발령되면서 양식장 물고기 폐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육 년 만에 발생한 적조 피해에 남해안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참돔이 배를 드러낸 채 양식장에 떠 있습니다. 어민들은 죽은 물고기를 퍼냅니다. 인근의 또 다른 양식장, 물고기들이 폐사하기 직전입니다. 양식장들 주변으로 검붉은 띠가 넓게 퍼져 있습니다. 바다의 불청객, 적조입니다.
밤에 적조가 들어오면 우리가 요 대치를 못해. 그러니까 밤에 들어가지고 지금 죽은 게 지금 뜨고 있어요.
지난 이십칠일 경남 서부 남해안에 처음 내려진 적조주의보가 경남 중부 앞바다와 전남 동부 앞바다로 확대 발령됐습니다. 남해군과 하동군 양식장 열일곱 곳에선 참돔과 넙치 등 이십육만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경남에 적조로 인한 물고기 폐사 피해가 발생한 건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육 년 만입니다. 특히 이번 적조는 연안에서 발생해 먼 바다로 확산하고 있어 주로 연안에 위치한 양식장에서 선제적인 차단이 어렵습니다. 자치단체들은 황토 육만 톤을 뿌리며 적조를 가라앉히고 있지만 문제는 바다 수온이 이십사 도에서 이십칠 도로 적조 확산에 알맞은 조건이라는 겁니다.
다음 주 중에 비가 올 것으로 예상이 돼서 영향염류가 바다에 또 유입되고 남풍 계열 바람이 계속 불고 있어서 연안역에 이제 집적되면서 적조가 이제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고.
극한 폭염 속 고수온 피해 우려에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적조까지 발생하면서 어민들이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KBS뉴스 손원혁입니다.
진주시가 한 여성단체의 성평등 강연에 대한 지원을 돌연 취소하기로 해 여성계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양성평등 문화 확산 취지에 어긋난다고 이유를 설명했는데 이 배경을 두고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문그린 기자입니다.
경남의 여성단체 오십여 곳이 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두를 위한 성평등 보조금 취소 결정을 즉각 철회하라.
진주시가 진주여성민우회의 성평등 강의에 대한 보조금 사백여만 원을 주기로 했다가 이를 취소하자 반발하는 겁니다. 진주시 양성평등위원회가 지원을 취소한 건 강의를 시작하기 불과 이틀 전. 양성평등 문화를 확산한다는 지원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였습니다. 진주시는 강의 내용을 바꿔달라고 두 차례 요청했지만 진주여성민우회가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법 위반은 아니지만 해당 강의가 사회적으로 논란이 된다는 지적도 했습니다.
해당 강의가 그 법을 위반했다는 부분이 아니라 지금 그 행사 자체로 인해서 사회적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사회적 논란이 되는 부분이 공익에 맞지는 않다.
문제가 된 강의의 주제는 질병과 과학, 미술 등 열 개 분야를 성평등 관점에서 풀어내는 것. 여성단체들은 이 같은 강의 내용에 동성애를 옹호한다는 일반적인 민원이 있었고 진주시가 이를 받아들였다고 주장합니다.
민원이 반대 요청만 있지 않았었잖아요. 쌍방의 의견을 다 수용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취소됐다라는 것에 저희가 수긍을 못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성단체들은 진주시의 보조금 없이 예정대로 강연을 진행하고 진주시장과의 면담을 다시 요청해 보조금 지원 철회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KBS뉴스 문그린입니다.
창원 대상공원 특례 사업으로 들어선 빅트리와 맘스프리존이 각종 부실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모든 비난은 관리 주체인 창원시로 쏟아지는 가운데 추진 과정의 문제와 해법 등 케이비에스 토론 경남에 나온 내용을 이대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오백육십억 원을 들이고도 국내외 조롱거리로 전락한 빅트리와 맘스프리존. 다음 달 시민들에게 돌려주겠다는 애초 계획은 물 건너갔고 일각에서는 철거 주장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자치단체장의 치적 욕심과 철학 부재가 빚어낸 참사라고 규정했습니다.
에펠탑처럼 굉장히 높고 멋있는 걸 하나 세우면 그것 때문에 심지어 관광객이 올 거라고 이야기도 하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도 아니고.
특히 사업 과정에서 최소한의 시민 의견 수렴 절차가 없었던 점도 문제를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시민들이 바램, 시민들의 요구사항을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주어지는 거 그냥 사용해라, 우리 음. 적당하게 만들어줄게, 이런 것 때문에 공청회 같은 게 없습니다.
이 때문에 땜질식 단기 처방보다는 내년 지방선거 이후 개선책 마련을 요구하는 목소리부터
또다시 나서서 뭔가를 이렇게 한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의견 수렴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저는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민간공원 특례사업 제도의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지적까지 다양한 제언이 쏟아졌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페널티를 묶는 방향을 가져서 다른 지자체나 다른 곳에서 일을 할 때는 일을 못하게 하는 까지는 해야.
창원시는 빅트리와 맘스프리존 등 공원시설의 사업기간을 내년 이월로 연장해 최대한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뉴스 이전입니다.
경상남도는 거제 남부관광단지가 중앙토지수용위원회로부터 토지수용 조건부 동의를 받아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거제 남부관광단지는 남부면과 동부면 일대 삼백육십구만 제곱미터에 사천이백억 원을 투입하는 사업입니다. 경상남도는 남해안권의 교통망을 확충하고 남해안권 발전특별법을 제정해 남해안권을 국가균형 발전의 성장축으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남해선 철도 건설을 위해 경남과 충북, 전북의 일곱 개 군이 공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함양과 산청, 하동, 남해군, 충북 옥천, 전북 무주와 장수군은 오늘 함양군청에서 대전 남해선을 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해달라는 공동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경남 부산 행정통합 시도민 토론회가 오늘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국토 균형 발전과 자치권 강화 등 행정통합 취지에 대한 기조 발제에 이어 창원, 의령, 함안, 창녕 등 중부권 시군에 미칠 영향에 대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건물 노후화와 공간 부족 문제를 겪고 있는 창원교육지원청이 청사 이전을 검토합니다. 창원교육지원청이 최근 공고한 공공청사 적합성 진단 연구 용역에 따르면 총 사업비는 사백팔십오억 원으로 의창구 사림동 일대 지상 구 층 규모의 신청사를 만든다는 계획이 포함됐습니다. 통영시가 오는 시월 개최하는 수산 먹거리 축제 어부장터의 대행사를 새로 선정했습니다. 대행사 입찰에는 세 개 업체가 참여했으며 지난해 첫 축제 준비에 참여한 백종원 씨의 더본코리아는 탈락했습니다. 지난해 축제에서는 방문객의 불만이 잇따랐고 백종원 대표와 천연기 통영시장이 공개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를 보면 지난해 경남의 식중독 환자는 칠백십여 명, 인구 백만 명당 식중독 환자 수는 이백십구 명으로 전북과 제주, 광주에 이어 전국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지난해 식중독은 여름철인 칠월에서 구월에 절반가량 발생했고 살모넬라균이 가장 많았습니다. 전교조 경남지부가 지난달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산청과 합천, 의령군 학생 서른아홉 가구에 천삼백오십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전교조는 수해를 당한 학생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모금을 진행했으며 진양고 학생회와 조합원 등 이백이십여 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특별사법경찰이 다음 달부터 염소와 닭 등 보양식 취급 음식점과 식육 판매업소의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를 단속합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이었습니다.